여러분 안녕하세요. 만점왕 여행사 특급 가이드 이민아 선생님입니다. 두근두근 역사여행으로 오늘도 머릿속 지식 꽉꽉 채울 준비 하셨죠? 오늘도 궁금합니다. 조선시대의 문화와 과학기술이 엄청 엄청 발전을 했다는데 아, 궁금해요. 정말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요. 깃발이 흔들립니다. 우리 한번 출발해볼까요? 자, 오늘의 역사여행은 어디로 가나요? 바로 조선입니다. 그래요. 오늘 수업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 한번 생각해 볼까요? 사 대 교린 정책이 무엇인지, 그리고 조선의 문화와 과학기술 어떻게 발전했는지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우리 가방 속에 챙겨야 할 거 뭘까요? 훈, 민, 정, 음 기억하시고 발명품도 가방 속에 꼭꼭 넣어서 올게요. 자, 출발합니다. 출발하기 전에 배경 지식 알아가는 거 잊지 않으셨죠? 자, 조선이 발전하면서 훌륭한 문화재들을 많이 남겼다고 하는데요. 우리 잠깐만 힌트를 한번 얻고 갈까요? 짠! 여러분 무엇인가요? 둥그런 것이 보이고 이 둥그런 것은 혼천이라고 합니다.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옆에 것은 추국인데요. 선생님 이거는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있는 것은 훈민정음입니다. 훈민정음은 아시죠? 이 모든 것들이 조선의 문화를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데 와, 놀랍지 않으신가요? 자, 우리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러 한번 떠나봅니다. 네, 유교 질서를 바탕으로 해서 나라의 기틀을 잡은 조선은요, 자, 어떤 관계를 맺고 주변 나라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또 어떻게 발전을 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그래서 무역 지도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보니까 또 궁금하죠? 너무너무 궁금해. 정말 궁금해. 무엇이 궁금하냐? 조선은 주변 나라들과 어떤 관계였을까요, 여러분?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조선을 중심으로 해서 북쪽에 여진, 중국 땅의 명, 그리고 일본이 있네요. 조선은요, 주변 나라들과 사 대 교린 정책을 펼치는데요. 자, 여기서 사 대 교린 정책이란 사 대 큰 나라는 섬기면서 교린 이웃 나라와는 친하게 지낸다라는 뜻이에요. 큰 나라인 명은 섬기면서 이웃 나라였던 여진 일본과는 좋은 관계를 맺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 하나하나 떨어뜨려서 하나씩 따로 생각을 해볼게요. 먼저 명나라와는 어떤 관계였을까요? 자, 여러분, 조선과 명은요, 초기에는 대립을 했어요. 초반에는 대립을 하다가 세 번째 왕인 태종 후에는 친밀한 관계를 유지를 하거든요. 정기적으로 명나라에 사신을 보내고요. 또 조공도 하고요. 발전했던 명나라의 문물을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자, 이 외교가 무엇이냐? 바로 사대 외교라는 거죠. 이 명나라와는 사대 외교를 펼쳤는데요. 힘이 강한 나라와 친선하면서 발달된 문화를 받아들이고자 했던 조선의 정책이었죠. 자, 그러면 일본과는 어땠을까요? 일본과는 조금 다른 외교를 펼치는데요. 바로 조선 초기에는 일본과 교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해적이었던 왜구가요, 이 조선 사람들의, 조선 백성들에게 피해를 주거든요. 그래서 세종은 이 왜구의 근거지였던 쓰시마 섬을 정벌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왜구의 세력이 약해지자 조선 일부 항구를 개방해서 무역을 허락하게 되었죠. 여러분 어때요? 명나라와 일본을 대했던 조금 달랐던 조선의 외교 알 수 있죠. 이것을 좀 더 자세하게 알려주는 지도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지도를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보이는 지도는 혼일강리 역대국도라는 지도예요. 이름이 길죠? 기억할게요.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입니다. 자, 보시면요. 세계의 중심에 누가 있나요? 세계의 중심에 명나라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 조선이 있고요. 조선도 상당히 커요. 일본의 크기 보세요. 일본 상당히 작죠. 자, 이 지도는 조선 삼 대왕 태종 때 만든 세계 지도예요. 명나라가 상당히 크고 일본이 작다는 걸 볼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아라비아 반도도 보이고요. 아프리카도 있어요. 아프리카도 있지만 자세하지는 않죠. 자, 이 지도를 통해서 우리 무엇을 알 수 있어요? 당시 조선이 명과 일본에 대한 인식이 어땠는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조선이 명과 일본에 대한 외교를 알아봤으니까 이제 어디로 가볼까요? 북쪽으로 가볼게요. 과연 여진과는 어떤 관계를 맺었을까? 자, 여러분, 여진과도요, 조선 초기에는 좋은 관계를 유지를 합니다. 그런데 여진의 식량이 부족해지고 먹을 것이 부족해지자 여진이 국경 이탈하면서 피해를 주게 되거든요. 자, 그 당시에 국경이 어디냐 보이죠? 고려 말의 경계선 여기네요. 자, 국경을 이탈해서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세종은요, 또 세종은요, 이 여진을 정벌하고 저저저 밀어내고요. 여기 압록강 쪽에 네 개의 군, 사군과 두만강 쪽에 여섯 개의 진, 육진을 설치를 하죠. 사군 육진을 설치해서 우선 영토를 확장했고요. 또 뭐예요? 국경선이 지금과 같아졌다는 거 여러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명, 일본 그리고 여진과의 외교 관계까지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한 가지 더, 무역은 또 어땠을까요? 무역 관계에 대해서도 재밌는 영상으로 알아볼게요.
조선 전기에는 주변 나라인 명, 여진, 일본과 무역이 이루어졌는데요. 우리 조선의 수출품과 수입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먼저 조선은 명나라에 모시, 화문석, 인삼을 수출했습니다. 그리고 명나라에서 비단, 도자기, 서적, 약재를 수입하였어요. 어? 이 수출품과 수입품은 고려시대 중국과의 무역과 비슷하네요. 일본에는 식량, 의복, 서적을 수출하고 구리, 황, 향료를 수입하였습니다. 여진과의 무역도 고려와의 무역과 상당히 비슷해요. 식량과 농기구를 수출하고 말, 모피, 은을 수입하였죠. 나라는 변해도 특산품은 바뀌지 않나 봅니다. 실제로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인삼을 세계에 수출하고 있으니까요.
네, 조선의 무역 관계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여행지도 만들어주세요.
조선 초기 주변 나라와의 관계에 대한 여행 지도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은 국가들 중에서 명과는 사대의 외교 정책, 일본이나 여진과는 교린의 정책을 펼쳤습니다.
태종 때 만든 세계 지도인 혼일 강리 역대 국도 지도를 통해 당시 명과 일본에 대한 조선의 인식을 알 수 있어요.
세종은 여진을 정벌하고 압록강 유역에 사군, 두만강 유역에 육진을 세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조선 문화의 발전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여러분. 자, 조선 전기 문화가 굉장히 발전을 했다고 하는데 궁금하시죠? 무엇이 궁금하세요? 그래요. 이 훌륭한 조선의 문화에는 무엇이 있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 옆에는 건물이 보이죠? 바로 경복궁 안에 있는 수정전입니다. 자, 이곳은요, 예전에 집현전으로 사용이 되었었거든요. 집현전 많이 들어보셨죠? 이 집현전은 젊은 학자들이 서로 연구를 하면서 함께 연구를 하면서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 개설된 기구였어요. 이곳에서 많은 학자들은 여러 가지 연구를 했죠. 연구소예요, 연구소. 자, 이곳에서는요, 유교와 관련된 다양한 책을 펴내기도 했고요. 또 지도와 금속 활자의 제작에 기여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집현전의 학자들과 그 당시 왕이었던 세종이 함께 만든 아주 중요한 것이 있죠, 여러분. 바로 훈민정음, 우리나라의 글입니다. 자, 훈민, 백성을 가르치는 정음, 바른 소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훈민정음, 세종이 직접 만들어서 반포를 했었죠. 당시에는요, 우리나라에 말은 있었어요. 우리 말은 있었지만 적을 수 있는 글이 없었기 때문에 중국의 한자를 가져와서 썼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양반들은 글을 쓰고 읽을 수 있었지만 일반 백성들은 글을 쓰고 읽기가 힘들었습니다. 자, 세종은요, 그 백성을 위하는 마음으로 이 훈민정음을 반포하게 되었죠. 훈민정음은요, 혀의 위치나 모양, 그리고 입술 모양, 목구멍 모양, 사람, 하늘, 땅 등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였고요. 또 과학적인 원리에 따라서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배우기가 쉽다고 합니다. 또 거의 모든 소리를 글로 적을 수 있고요. 굉장히 독창적인 문자라고 하죠. 백성을 사랑하는 이 세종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죠. 이 훈민정음뿐만 아니라 세종은요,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다른 책을 한 권 편찬을 했다고 하는데 과연 그 책은 무엇일까요? 바로 농사직설입니다. 한번 볼게요. 세종은요, 백성의 생활 안정을 위해서 농업을 장려하고 농업 관련한 책인 이 농사직설도 편찬을 했죠. 자, 이 책은요, 농민의 오랜 경험, 직접적인 경험을 모아서 정리한 책으로 현실에 아주 딱 맞는 농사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네, 이 세종 때는 정말 백성을 위한 문화가 굉장히 발전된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행지도 만들어주세요.
이번에는 조선 문화의 발전에 대한 지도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집현전은 젊은 학자들이 연구에 몰두할 수 있도록 운영되어 여러 가지 연구 및 유교에 관련된 다양한 책을 펴냈습니다.
세종이 만들어 반포한 우리나라의 독창적인 문자는 훈민정음이죠.
농민의 오랜 경험을 모아 정리하여 조선 현실에 잘 맞는 농사법이 소개된 책은 농사직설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여행, 조선의 과학기술의 발전에 대해서 또 한번 알아볼게요. 자, 조선 전기에는 훌륭한 발명품들도 많았다고 하는데 아이고 궁금해라. 과연 이 조선의 훌륭한 발명품에는 무엇이 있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우리가 문화 발전에서 조선 전기 문화 발전을 통해서 뭔가 다 기억에 남는 한 사람을 꼽자면 바로 세종이죠. 그렇죠. 세종. 과학기술 역시 이 세종 때 많은 발전을 이루게 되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바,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세종 시기에 장영실과 그리고 다른 신하들이 다양한 발명품들을 만들게 됩니다. 혼천의, 간의, 앙부일구, 자격루 등등 굉장히 많은 발명품들을 만들게 되는데 궁금하시죠? 하나씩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먼저 혼천의와 간의가 보입니다. 자, 이것은 천체 관측 기구였거든요. 하늘을 보면서 별을 관찰할 수 있는 기구들이었죠. 여기 혼천의는 둥그렇게 생겼어요. 경복궁 안에 설치를 해서 별의 움직임과 위치를 측정할 수 있는 기구였습니다. 자, 이 간의는요, 혼천의를 조금 더 간단하게, 간소하게 만들어낸 발명품인데요. 사진으로만 보니까 조금 와닿지 않죠? 그래서 준비를 했어요. 우리 영상으로 간의를 한번 살펴보고 올게요. 자, 간의입니다. 생각보다 좀 크죠? 큰 간의, 즉 대간의예요. 이 간의를 사용해서 행성과 별의 위치를 측정할 수가 있었어요. 대간의가 너무 커서 간소화한 작은 간의, 소간의도 보입니다. 네, 천체 관측 기구인 혼천의와 간의에 대해서 알아봤죠. 자, 이제 다른 발명품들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옆에는 해시계, 물시계, 그리고 강우량을 측정할 수 있었던 우량계가 보이네요. 시계? 여러분, 지금 몇 시인가요? 몇 시? 선생님은 시계가 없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방에 있는 시계나 컴퓨터 모니터 화면에 있는 시계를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시계가 없었던 조선, 이 당시에는 어떻게 시간을 알 수가 있었을까요? 바로 해시계와 물시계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해를 사용한 시계, 해시계 앙부일구고요. 물을 사용했던 시계, 물시계 자격루였죠. 자, 앙부일구를 먼저 볼게요. 여러분, 앙부일구 보면은 커다란 솥같이 생겼죠. 커다란 솥으로 어떻게 시간을 알 수 있었을까? 여기 중간에 보면은 이런 바늘이 이렇게 있어요. 바늘이. 바늘이 있는데 해가 비치면 그림자가 생기겠죠. 자, 이 그림자를 보고 지금이 몇 시인지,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절기까지, 입춘, 경칩 같은 절기까지 알 수가 있었던 이 해시계가 바로 앙부일구입니다. 자, 물시계는 자격루인데요. 물이 흐르는 것을 이용해서 만든 시계예요. 그래서 일정한 시간이 되면 시간을 자동으로 알려줘요. 어떻게? 북이나 종소리를 내서 시간을 자동으로 알려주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보면은 우량계, 강우량을 측정할 수 있었던 측우기였죠. 측우기. 세계 최초의 강우량 측정 기구가 바로 이 측우기입니다.
여러분, 이 해시계, 물시계, 우량계를 통해서 아, 조선 전기에 과학기술이 또 이만큼 발전을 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런 과학기술품은요, 시각뿐만 아니라 계절이나 절기까지 알 수가 있었는데요. 이런 것들을 알면서 농사를 짓는 농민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 여행도 끝났네요. 마지막 여행지도 완성해 주세요.
이번에는 조선의 과학기술의 발전에 대한 지도입니다.
측우기는 각 지역의 강우량을 측정하는 기구로 세계 최초의 강우량 측정 기구입니다.
장영실이 중심이 되어 만든 물시계를 자격루라고 합니다.
경복궁 안에 설치되어 별의 움직임과 위치를 측정하는 기구는 혼천의입니다.
네, 아직까지 궁금증 가득한 친구들 집중! 알짜 문제 통해서 해결해 볼게요. 자, 삼 번. 조선 초기 누구요? 일본과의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을 찾을게요. 일 번요. 일 번. 쓰시마 섬은 왜구들의 근거지였다. 어땠어요? 맞아요. 그래서 세종이 이곳을 촥 정벌했죠. 이 번. 세종 때 쓰시마 섬의 왜구를 정벌하였다. 그래요. 삼 번. 조선은 일본에게 사 대 외교 정책을 펼쳤다. 어때요, 여러분? 우리가 명나라에게 사 대 정책이었죠. 그래서 삼 번은 아니고요. 사 번. 왜구는 조선의 해안을 침범하여서 백성들에게 피해를 줬었고요. 왜구의 힘이 약해지자 다시 조선은 일부 항구를 개방하고 무역을 시작하게 되었죠. 자, 그러면 아닌 것은 삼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확인합니다. 자, 삼 번. 조선 초기 조선의 주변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을 또 찾겠습니다. 볼게요. 일 번. 명은 지금의 어디요? 중국 땅에 위치하고 있다. 그렇죠. 이 번. 한반도 북쪽 두만강 유역에 이쪽에 누가 여진이 살고 있었다. 기억나시죠? 맞습니다. 삼 번. 일본은요, 안정된 정치로 조선보다 앞선 문화를 이루고 있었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사 번. 조선은 건국 초기에는 명과 대립했었어요. 하지만 관계를 회복했어요. 언제? 세 번째 왕 태종 시기에. 오 번. 명의 해안 지역 사람들은 왜구가 되어서 조선을 약탈해 큰 피해를 주었다. 이곳은 명이 아니고 어디예요? 왜구는 일본의 해적들이었죠. 그래서 오 번도 아니네요. 두 가지는 삼 번과 오 번이 아닌 것입니다. 다음 문제도 확인할게요.
팔 번이네요. 다음 자료의 기역, 니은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세요. 자, 어떤 자료인가요? 아, 기억나시죠? 기역과 니은. 자, 이곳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종은요, 압록강, 여기가 압록강이죠? 이 압록강 유역에 있는 여진을 정벌하여서 이곳을 설치했고요. 하나, 둘, 셋, 넷, 사, 여기다 적을까요? 사군. 그렇죠. 사군을 설치하였고, 두만강 유역 있죠? 두만강 유역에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뭔가요? 여섯 개의 진영. 육. 진을 설치하였다. 이로써 조선의 영토는 지금처럼 두만강과 압록강까지 넓어졌다라는 것이네요. 자, 봅시다. 다음 문제 십 번. 훈민정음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 훈민정음, 백성을 위한 바른 소리였죠. 볼게요. 일 번. 세종이 직접 만들어서 반포를 했다고 우리가 배웠고요. 과학적인 원리에 따라서 만들어서 배우기가 굉장히 쉽다는 것도 선생님이 설명했어요. 거의 모든 소리, 거의 모든 소리, 어려운 소리도 기록할 수 있는 독창적인 문자였고요. 혀의 위치, 입술 모양, 동그라미, 목구멍 모양 등을 본떠서 만든 글자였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한자와 비슷한 모양이 아니라요. 굉장히 독창적으로 만들어낸 우리나라 글입니다. 그래서 아닌 것은 오 번이겠지요. 자, 다음 문제 확인할게요. 십이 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책. 자, 어떤 책인지 한번 볼게요. 세종 때, 오, 농민의 오랜 경험을 모았어요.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경험담이었다. 경험을 모아 정리한 책이고요. 현실에 딱 맞는, 잘 맞는 농산법이 자세하게 소개되어 있다. 여러분 이거 뭐예요? 세종이 백성 생활의 안정을 위해서 농민, 농업을 장려하기 위해서 만든 책. 띡띡띡띡 네 글자. 농사직설이죠. 적을게요. 여기다 적을까요? 농, 사, 직, 설. 자, 여러분도 잘 아시죠? 답은 농사직설입니다. 자, 알짜 문제로 궁금증 해결되셨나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실력도 보여주셔야죠. 자, 오늘 여행 같이 갈 친구 기대되시죠? 누굴까요? 예림이, 예림이 왔어요. 김예림 거기 있네요. 안나 학생, 안나 학생. 아우, 쓴다고 선생님 말 안 들리나요? 안나 학생 이르르. 그렇죠. 유경이, 이유경 친구, 이유경 친구도 왔죠? 아우, 어쩜 저렇게 쓰기도 잘 쓰고 사진도 많이 찍고 아주 공부가 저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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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것 같지 않나요? 아, 벌써 그 이빨이 흔들리네요. 아유, 아유, 좀 더 있고 싶은데 아유, 다음 문제 갑시다. 네, 그러면 우리 서술형 문제를 통해서 개념을 탐구하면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십육 번. 다음 지도를 보고 자, 명의 크기를 표현한 방법, 그리고 이를 통해 짐작할 수 있는 명과의 외교는 어땠을까? 이 지도, 아, 이 지도 여러분, 짜잔, 굉장히 긴 이름의 지도. 자, 뭐였을까요, 여러분? 미나 가이드의 개념 탐구 시간이에요. 아, 혼, 혼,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였죠. 그래요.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를 보면요, 명과 일본에 대한 조선의 인식을 알 수가 있다고 했어요. 어떻게요? 명나라가 굉장히 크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일본은 그에 비해 작습니다. 아, 세상의 중심이 명이다. 이런 외교 관계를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명의 크기를 표현한 방법, 짐작할 수 있는 명과의 외교 어떻게 쓰면 될까요? 확인해 볼게요. 자, 우선 실제보다 크게 그렸어요. 자, 실제보다 명을 더 크게 그렸습니다. 그럼 두 번째 뭘까요? 어떤 외교? 힘이 강한 나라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발달된 문화를 받아들인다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자, 이 외교를 어떻게 말할 수 있죠? 사 대 외교였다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서술형 문제도 확인해 봅시다. 이십 번이네요. 자, 이십 번. 다음 기구들의 공통점을 쓰라고 합니다. 자, 보면요. 아, 천체 관측 기구였죠. 이거 많이 본 거 경복궁 안에 설치됐던 혼천의, 여기는 간이네요. 우선 적을까요? 기역은 간이고요. 니은은 혼, 천, 의입니다. 자, 그러면은 개념 탐구 시간. 자, 여러분, 혼천의와 간의는 어떤 기구였죠? 별의 움직임과 위치를 측정할 수 있는 기구였어요. 그래요. 그러면 이 공통점은 어떻게 쓸 수가 있을까요? 바로 천체를 관측하는 기구이다. 천체 관측 기구이다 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서술형 문제 통해서 우리 개념이 조금 더 탄탄해지는 거 여러분 느껴지시죠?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쭉 역사 포인트 정리 시간입니다.
자, 역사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사 대 교린 정책 굉장히 중요했었죠. 사 대란 큰 나라를 섬긴다. 명나라와 했던 것이고요. 교린이란 이웃나라와 친하게 지낸다. 어디요? 여진, 일본과 했던 정책이었죠. 자, 넘어가 볼게요. 자, 이 지역 기억나시나요? 사둔관 육진, 사군 육진, 여진을 정벌하면서 현재의 국경선을 확보한 것이다 라고 우리 노트에 공책에 꼭꼭 정리해 두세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자, 우선 훈민정음이 보이고 옆에 집현전이 보이네요. 자, 집현전 뭐 하던 기구? 학자들이 여러 가지 연구를 하던 곳이었다 기억을 해주시고 훈민정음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사진 꽝꽝 찍으시고요. 그다음, 그 다음 보시면 농사직설도 나옵니다. 자, 농사직설은 무엇이었죠? 현실적인, 아주 현실에 딱 맞는 농사법이 소개되었다라고 선생님 이야기했습니다. 자, 천체관측기구도 한번 볼게요. 짜잔! 혼천의와 간이 어떨 때 사용했는지도 여러분 정리해 주시고 마지막 과학기술품 해시계, 물시계, 우량계도 굉장히 중요하십니다. 사진과 그림들 그리고 사용 방법들도 꼭꼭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도 즐거운 여행이 끝났습니다. 어때요? 머릿속에 역사 지식 꼭꼭꼭 챙겨 가시나요? 좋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조선에 관한 여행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많이 기대 많이 해주시고 복습도 열심히 하면서 기다려주세요. 다음 여행에서 만날게요. 안녕!